안녕하세요. 리치스푼입니다. 경제를 한입 크기로 떠먹여드리는 리치스푼 뉴스 브리핑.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매일 아침 경제 흐름을 놓치지 마세요. 팔월 십사일 경제 뉴스 브리핑 지금 시작합니다. 퇴직연금 묶여있는 사이 수익률은 바닥을 기고 있다. 국내 퇴직연금 시장의 수익률이 여전히 저조한 수준에 머물고 있습니다. 국내 퇴직연금 적립금은 약 삼백육십오조 원에 달하지만 이 중 팔십칠 점 칠 퍼센트가 원리금 보장 상품에 묶여 있어 사실상 잠자는 돈이 되어버린 셈이죠. 이런 상황에서 자산운용사들이 정부에 세 가지 개선안을 제안했습니다. 첫째, 디폴트 옵션을 도입한 지 삼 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안전성에만 초점이 맞춰져 수익을 기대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제도를 보다 능동적으로 운용할 수 있게 가이드라인을 개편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합니다. 둘째, 위험자산 비중을 인위적으로 제한하는 칠십 퍼센트 룰을 폐지하자는 목소리가 큽니다. 현재는 주식, 해외 투자처럼 수익률이 높은 자산에 대한 투자 비중이 칠십 퍼센트로 제한되어 있어 자산운용 전략의 제약이 큰 상황입니다. 셋째, 비적격 상품에 대한 투자 제한이 너무 엄격하다는 점입니다. 현재는 신용등급이 낮거나 일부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면 투자 자체가 불가능해 다양한 전략 구사의 걸림돌이 되고 있다는 비판이 나옵니다. 결국 퇴직연금의 수익률을 높이려면 원금 보장에만 집착하는 규제를 완화하고 실제 시장 상황에 맞춘 유연한 투자 전략을 허용하는 방향으로 제도 개편이 시급하다는 지적입니다. 기금형 도입을 두고 엇갈린 시선, 퇴직연금 수익률 해법은? 퇴직연금의 수익률을 높이기 위한 기금형 제도 도입을 두고 정치권과 업계가 팽팽하게 맞서고 있습니다. 국회에는 현재 박홍배, 안도걸, 더불어민주당 의원 등 다수 인사가 퇴직연금 기금형 법안을 발의한 상태입니다. 이 제도의 핵심은 연금 전문가가 자산을 통합 운용해 수익률을 끌어올리는 데에 있죠. 현재는 사업장마다 공공, 민간이 제각기 설정한 운용 전략에 따라 성과가 갈리고 있는데 기금형으로 전환하면 전문 운용을 통해 연 이 퍼센트대 수준인 수익률을 개선할 수 있다는 기대가 나옵니다. 하지만 업계 반응은 엇갈립니다. 일부는 디폴트 옵션 개선만으로도 충분하다며 기금형 도입이 지나친 해법이라는 지적입니다. 특히 한 증권사 관계자는 미국, 영국처럼 기금형 선택지가 있어야 효과가 있지만 우리나라는 대부분 원리금 보장형이라 디폴트 옵션 효과도 제대로 못 보고 있다고 꼬집었습니다. 또한 퇴직연금의 대부분이 디비형인데 이는 근로자가 아니라 회사가 손실 책임을 지는 구조여서 적극적인 운용이 어려운 현실입니다. 이에 따라 기금형 제도 도입 전에 제도 전반의 건전성 확보와 사전 정비가 우선이라는 의견도 많습니다. 호주는 퇴직연금으로 부동산, 비상장 주식까지 투자한다. 퇴직연금을 원리금 보장형 상품에만 묶어두는 건 오히려 더 큰 리스크입니다. 호주 퇴직연금 가입자협회 전략부문 대표 매슈 린드는 한국의 퇴직연금 운용 구조가 너무 보수적이라고 지적했습니다. 그는 호주는 주식뿐 아니라 부동산, 인프라, 비상장 주식에도 적극 투자한다며 이런 과감한 투자 전략이 장기 수익률을 높이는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실제 호주 퇴직연금 디폴트 옵션의 위험자산 비중은 칠십구 퍼센트에 달하고 정부는 칠십 퍼센트 규제 같은 투자 한도를 아예 두지 않고 있습니다.
호주의 금융감독청은 지난해 디폴트 옵션 도입 후에도 위험자산 비중이 높게 유지되며 연금 수익률 개선에 기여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호주 맥쿼리 자산운용 등은 퇴직연금을 항만, 철도, 도로 같은 사회 인프라에 투자해 높은 수익을 창출하고 있고 이는 곧 글로벌 운용사들의 주목을 받는 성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린든 대표는 퇴직연금 제도가 성공하려면 어떻게 설계하느냐가 중요하다며 한국도 보다 적극적인 투자 전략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한편 호주 퇴직연금협회에 따르면 현재 삼십 세 호주인 기준으로 은퇴 시점에는 평균 오억 사천백사십사만 원 규모의 연금 자산을 보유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외국인 하이닉스 현대차의 베팅 팔월 순매수 육천억 넘겨 팔월 들어 유가증권 시장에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다시 큰손으로 돌아왔습니다. 십삼 일 기준 외국인의 팔월 누적 순매수액은 무려 육천삼백삼십육억 원. 이달 들어 하루 기준으로도 최대치를 기록하며 시장에 강한 반등 시그널을 보냈습니다. 외국인이 가장 많이 사들인 종목은 에스케이하이닉스로 순매수액 육천삼백구십팔억 원에 달하며 단연 일 위였습니다. 고점 대비 크게 조정받은 엘지씨엔에스도 이천삼십칠억 원어치 순매수하며 삼 위에 이름을 올렸고 카카오, 한국전력, 현대차 등이 그 뒤를 이었습니다. 특히 에스케이하이닉스와 현대차는 최근 주가가 크게 떨어진 만큼 외국인들이 저가 매수 기회로 판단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한편 외국인은 지난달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이조 삼천오백육십구억 원어치를 팔아치우며 매도세를 이어가다 팔월 들어서는 반대로 매수 전략으로 급선회한 모습입니다. 반면 방위산업 관련주와 일부 아이티 종목은 순매도 상위권에 올랐습니다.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 등에서 매도세가 컸죠. 시장 전문가들은 반도체 업황 개선 기대에도 불구하고 정책 불확실성과 실적 우려가 남아있어 당분간 외국인의 종목별 선택 매매가 이어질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알테오젠 이천오백억 투자에 세계 일 위 항암제 원료 국내 생산. 바이오 기업 알테오젠이 연 매출 일조 원 이상이 기대되는 글로벌 항암제 원료 생산을 국내에서 직접 추진합니다. 회사는 이천오백억 원을 투입해 에스씨 제형 변환 원료인 에이엘티비포를 국내 공장에서 직접 생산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에이엘티비포는 정맥주사를 피하주사로 바꾸는 원천 기술로 세계적 제약사 엠에스디, 다이이찌산쿄, 아스트라제네카 등에서 쓰일 에스씨 제형 항암제의 필수적인 성분입니다. 실제로 엠에스디의 키트루다, 다이이찌산쿄의 엔허투, 아스트라제네카의 임핀지 등은 에스씨 전환 원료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전망되며 예상 시장 규모는 일조 원을 훌쩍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알테오젠은 기존 위탁 생산 씨엠오 의존을 줄이고 대전 지역에 연면적 오천 평 규모의 공장을 설립해 이천이십구 년부터 글로벌 수출을 개시할 예정입니다. 공장 건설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착공에 들어가며 이천이십팔 년 완공이 목표입니다. 알테오젠은 지난 이월 유상증자를 통해 천오백오십억 원을 확보한 데 이어 일부 자금은 유비에스 등 해외 투자사에서 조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박순재 대표는 지금은 글로벌 제약사들이 미리 생산량을 확보하려는 시기인 만큼 주도권을 잡기 위해 조기 공급 체계를 갖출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변동성 커지는 하반기 미국 국채와 한국 제조업에 주목하라.
삼 분기 들어 글로벌 경기 지표가 부진한 흐름을 보이면서 하반기에는 변동성이 확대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대신증권 조승빈 자산배분팀장은 미국 등 주요국의 소비자 신뢰지수와 경기선행지수가 하락세에 접어들며 재정정책 중심의 포트폴리오 조정이 필요하다고 조언했습니다. 조 팀장은 특히 단기 조정이 지나면 하반기에는 제조업 중심의 반등이 예상된다며 한국과 독일 증시, 특히 제조업 관련주에 대한 투자 비중을 확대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실적 개선이 삼 분기에 확인되면 국내 증시 전반의 회복세가 확대될 수 있다는 전망도 덧붙였습니다. 한편 미국 중장기 국채에 대한 관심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최근 사 퍼센트대 금리에 더해 일 퍼센트포인트 안팎의 추가 수익률이 기대되는 만큼 회사채 대비 높은 스프레드는 자산 배분 전략에서 기회 요인으로 꼽힙니다. 국내 리츠, 부동산 투자회사 시장에 대해선 다소 보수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평가도 나왔습니다. 조 팀장은 국내 리츠는 금리 하향 안정이 전제돼야 의미 있는 반등이 가능하다며 현재는 칠 퍼센트에 달하는 배당 수익률보다 글로벌 변동성에 따른 리스크 관리가 우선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사상 첫 오천 달러 눈앞, 이더리움 한 달 새 오십 퍼센트 급등. 알트코인의 대장주 이더리움이 사상 처음으로 오천 달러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십삼 일 기준 이더리움은 전일 대비 약 팔 퍼센트 오른 사천육백칠십삼 달러에 거래되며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후 사 년 만에 사천육백 달러대를 회복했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이더리움의 한 달간 상승률입니다. 칠월 중순만 해도 이천구백 달러대였던 이더리움은 불과 한 달 만에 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했는데요. 시장 시가총액은 오천육백억 달러를 넘기며 넷플릭스를 제치는 수준까지 도달했습니다. 이더리움의 시장 점유율 도미넌스도 급등 중입니다. 십삼 일 기준 도미넌스는 십삼 점 구 퍼센트로 전주보다 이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습니다. 반면 비트코인은 육십일 점 일 퍼센트에서 오십팔 점 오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이번 상승을 이끈 건 기관 투자자들의 대거 매집입니다. 블랙록, 피델리티, 샤프링크 게이밍 등 미국 상장사들이 이더리움에 적극적으로 투자하며 가격을 끌어올렸고 미국 노동부가 사공일 케이 암호화폐 투자를 허용한 점도 심리적 뒷받침이 됐습니다. 여기에 미국의 친기상 정책이 호재로 작용하며 이더리움의 에너지 효율성과 이에스지 투자 적합성이 부각된 것도 영향을 미쳤다는 분석입니다. 이날 기준 이더리움의 연초 대비 수익률은 육십이 퍼센트, 전년 대비는 두 배 이상을 넘겼습니다. 서학개미 테슬라 팔고 비트코인 관련주 담았다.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서학개미들이 최근 테슬라 주식을 대거 매도하고 가상자산 관련 종목으로 눈을 돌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때 서학개미의 총화였던 테슬라는 고평가 논란과 실적 둔화 우려가 겹치며 일조 원이 넘는 순매도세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비트코인과 관련된 종목들은 대거 순매수 상위권에 올랐는데요. 미국 예탁결제원에 따르면 팔월 십이일까지 비트코인 이티에프인 비트와이즈가 이천사백육십구억 원으로 순매수 일 위에 올랐고 코인베이스 천구백사십육억 원, 로빈후드, 사토시스페이스 등도 상위에 포진했습니다. 특히 칠월 미국 씨피아이 발표 이후 비트코인 가격이 급등하며 개인 투자자들이 관련주로 몰리는 양상이 두드러졌습니다.
비트와이즈 이티에프는 지난 삼 개월간 팔십일 퍼센트 상승, 코인베이스는 백이 점 육 퍼센트 급등하는 등 강한 수익률을 기록 중입니다. 테슬라의 경우 고금리 장기화 우려 속에 전기차 수요 둔화가 더해지면서 매도세가 두드러졌고 테슬라 주가는 연초 대비 이십칠 점 팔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 한편 서학개미의 월 평균 수익률은 오월 십육 점 육 퍼센트를 정점으로 칠월에는 사 점 이 퍼센트까지 둔화되며 수익률 방어를 위한 위험자산 분산 투자 전략이 강화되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삼성 일의 패키징 연구소 설립, 백십조 반도체 패키징 시장 정조준. 반도체 미세화 한계에 도달하며 이제는 패키징 기술이 경쟁력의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 시장을 선점하기 위해 일본 요코하마의 첨단 패키징 연구소를 설립한다고 발표했는데요. 총 이천오백억 원을 투입해 이천이십칠 년 가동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 배경에는 티에스엠씨, 인텔 등 글로벌 경쟁사들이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를 선점하기 위해 패키징 기술을 핵심 전략으로 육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티에스엠씨는 올해 패키징 점유율 삼십오 점 삼 퍼센트로 일 위, 삼성전자는 육 점 이 퍼센트로 사 위에 그치고 있는 상황. 삼성은 기술력 격차를 좁히기 위해 알앤디 역량을 일본에 집중하는 전략입니다. 왜 일본일까요? 일본은 패키징용 금속 소재, 절연 필름, 접착 소재, dicing 장비 등 반도체 후공정 핵심 생태계를 갖춘 국가입니다. 티에스엠씨 또한 이천십구 년 요코하마에 패키징 센터를 세웠고 삼성 역시 일본 업체들과의 시너지를 극대화하겠다는 포석입니다. 삼성전자는 이천이십사 년부터 에이브이피 첨단 패키징 전담 조직을 출범시키고 에이치비엠, 에이아이 칩 등 고대역폭 메모리 관련 기술도 티피에스팀을 통해 집중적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시장조사업체 옴디아에 따르면 글로벌 반도체 패키징 시장은 이천이십삼 년 삼백오십사조 원에서 이천삼십이 년 팔백조 원 이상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삼성의 이번 결정은 차세대 에이아이 시대 패권을 위한 본격적인 기술 선점 선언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삼성 스마트폰 일 점유율 이 위, 이제는 전장 디스플레이도 공략. 삼성전자가 일본 스마트폰 시장에서 본격적인 반등을 시작했습니다. 올 일 분기 기준 삼성의 일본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은 십일 점 오 퍼센트, 일 년 전보다 칠 점 육 퍼센트포인트나 급등하며 애플에 이어 이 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단 팔 분기 만에 이룬 성과입니다. 삼성은 지난 일 일 일본 시장에 갤럭시 Z 폴드 식스, Z 플립 식스를 출시했으며 기술력과 품질을 앞세워 애플과의 격차를 좁히겠다는 전략입니다. 실제로 일본 현지에서 갤럭시 에스 이십오의 주요 사양이 이미 일부 확인될 정도로 기대감이 높아진 상황이죠. 시장 조사 업체는 삼성의 약진 배경으로 일본 이용자들의 브랜드 인식 변화와 함께 에이아이 기능을 탑재한 프리미엄 폰에 대한 수요 확대를 꼽고 있습니다.
한편 애플은 오십사 점 일 퍼센트로 여전히 압도적 일 위를 지키고 있지만 삼성의 급격한 성장세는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스마트폰을 넘어 삼성전자는 전장과 디스플레이 분야에서도 일본 기업들과의 협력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이재용 회장은 지난해와 올해 도요타, 소니, 하만, 도쿄일렉트론 등 일본 기업들과 연쇄 회동하며 자율주행차, 엠엘씨씨 차량용 디스플레이 등의 협업을 타진해왔습니다. 일본 부품업체와의 파트너십 확대는 삼성의 전장, 디스플레이 수직 계열화를 강화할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될 전망입니다. 일본산 저가 공세, 국내 철근값 칠십만 원 선도 위협. 국내 철근 가격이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지난 오월까지만 해도 톤당 칠십오만 원을 넘겼던 철근 가격은 팔월 들어 칠십이만 원 선까지 밀리며 칠십만 원대 초반 위협을 받고 있는데요. 주된 원인은 일본산 철근의 저가 공세입니다. 사월 이후 만 톤 넘게 국내에 유입된 일본산 철근은 기존 제품보다 오만 원 이상 낮은 가격에 거래되며 국내 철근 업계가 설정한 공동 감산 효과를 무력화시키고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실제 지난 사월 철근 가격은 칠십이만 오천 원이었지만 오월엔 칠십오만 원까지 상승했다가 유월 칠십삼만 오천 원, 칠월 칠십삼만 원, 팔월엔 칠십이만 원으로 다시 하락세로 전환됐습니다. 철강사들은 칠십오만 원이 원가 보전의 마지노선이라고 밝히고 있어 지금과 같은 가격은 손실 구간에 진입한 셈입니다. 건설 수요도 예년보다 둔화된 상황입니다. 통상 하반기 건설 경기가 활기를 띠며 철근 가격이 상승하는 계절적 요인이 있지만 올해는 성수기 효과도 미미하다는 것이 업계의 공통된 반응입니다. 한편 철근 생산량은 여전히 많습니다. 상반기 국내 철근 생산량은 사백사십일만 톤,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팔 퍼센트 이상 증가했으며 수요 부진과 일본산 공급이 겹치면서 시장 내 공급 과잉 우려도 커지고 있습니다. 은값 올해만 삼십 퍼센트 급등, 사십 달러 돌파 눈앞. 국제 은값이 올해 들어 삼십 퍼센트 넘게 급등하며 사십 달러 돌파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십삼 일 시카고 상품거래소에 따르면 은 선물 가격은 온스당 삼십팔 점 이 달러로 마감되며 지난해 말 대비 삼십이 점 팔 퍼센트 오른 수준입니다. 이번 은값 상승은 공급 부족과 산업 수요 확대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대표적으로 태양광 패널, 전기차, 인공지능, 오 세대 센서 등에 은이 광범위하게 사용되며 은의 산업적 쓰임새는 지난 십 년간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로 크게 확대된 상태입니다. 반면 공급 측면에선 불안 요소가 가득합니다. 세계 최대 은 생산국인 멕시코에서의 정전, 수출 차질, 트럼프 대통령의 금속 관세 관련 발언 등이 공급 불안을 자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에는 중국의 실물 투자 확대와 은 이티에프 투자 수요까지 겹치며 가격 상승을 부추기고 있죠. 금과의 상대적인 가치 평가 지표인 금, 은 비율 지에스알도 주목할 만한 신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에스알은 현재 구십 선까지 하락해 금 대비 은의 상대적 저평가 매력이 커지고 있으며 연초엔 백을 넘겼던 수치입니다. 이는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은을 구조적 강세 자산으로 분류하는 배경이기도 합니다. 시장에서는 단기 조정 후 사십 달러 돌파 가능성에 무게를 두는 전망이 지배적이며 불확실성 장세 속 안전자산으로서의 대체 매력이 지속 부각되고 있습니다. 넥슨 상반기 매출 이 점 이조 역대 최대 이십 년산 아이피가 해냈다.
국내 대표 게임 기업 넥슨이 올해 상반기 매출 이조 이천삼백십억 원, 영업이익 칠천육백일억 원을 기록하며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매출은 일 퍼센트, 영업이익은 칠 퍼센트 증가한 수치인데요. 넥슨은 핵심 아이피인 메이플스토리와 던전앤파이터가 실적 개선을 이끌었다고 밝혔습니다. 두 게임은 각각 이천삼 년, 이천오 년에 출시된 이십 년 차 장수 타이틀이지만 콘텐츠 개편과 성장 지원책 덕분에 이용자 만족도를 크게 끌어올린 것이 주요했습니다. 실제 메이플스토리의 국내 매출은 전년 대비 구십일 퍼센트 급등, 던전앤파이터도 한국과 중국에서 모두 육십칠 퍼센트의 성장률을 기록하며 일 분기 던전 업데이트 이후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여기에 신작 마비노기 모바일의 흥행도 실적 확대에 힘을 보탰습니다. 국내 시장에서 의미 있는 성과를 낸 마비노기는 아이피 확장 가능성과 글로벌 경쟁력을 동시에 입증하며 넥슨이 보유한 장기 아이피의 재평가 흐름에 불을 지폈습니다. 넥슨은 이번 실적을 바탕으로 기존 아이피를 활용한 글로벌 확장 전략을 가속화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단순한 출시가 아닌 게임 수명 주기를 길게 가져가며 고정 유저 기반 확보에 집중하는 전략이 시장에서 통하고 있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대웅제약 붙이는 비만약 시대에 연다. 위고비보다 백육십 배 효율. 대웅제약이 비만 치료제 시장에 혁신적인 도전을 시작했습니다. 자회사 대웅테라퓨틱스와 함께 개발한 패치형 마이크로니들 비만약이 초기 임상에서 팔십 퍼센트 이상 전달 효율을 기록하며 먹는 위고비 대비 백육십 배에 달하는 약물 효과를 입증했는데요. 십삼 일 발표된 연구에 따르면 세마글루타이드를 마이크로니들 패치에 적용해 피하에 약물을 직접 전달한 결과 혈중 약물 농도가 기존 제품보다 월등히 높게 유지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먹는 위고비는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인 반면 대웅의 마이크로니들은 약물 투여량의 삼십 퍼센트가량이 유지, 기존 패치형 제품 중 최고 수준의 생체 이용률을 보였다는 평가입니다. 현재 시장에서 판매되는 비만약은 대부분 주사제 형태이지만 대웅제약은 일 주 일 회 투여 패치만으로도 위고비 수준의 효과를 낼 수 있도록 설계하고 있습니다. 서울 중구 퇴계로 인근 환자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도 이미 착수했으며 연내 본격 투약이 이뤄질 예정입니다. 비만약 시장은 전 세계적으로 이천삼십오 년까지 천오백억 달러 약 이백조 원 규모로 성장할 전망이며 위고비, 마운자로 등 기존 주사제 대비 패치형 제품의 시장 잠재력이 더욱 부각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대웅제약은 국내 공급 가격도 삼십칠만 이천 원 수준으로 정하고 공급가 기준으로 위고비 대비 십삼에서 사십이 퍼센트 저렴한 수준에서 시장 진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HK이노엔 국산 지엘피원 당뇨 신약 개발 이천이십팔 년 출시 목표. 국내 제약사 HK이노엔이 지엘피원 계열 당뇨병 치료제 개발에 본격 착수했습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십삼 일 HK이노엔이 개발 중인 신약 아이엠 비구의 임상 삼 상 시험을 승인했다고 밝혔는데요. 이번 임상은 부천성모병원에서 당뇨 환자 백십 명을 대상으로 이십사 주간 약물을 투여한 후 혈당 지표 등의 변화를 분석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에이치케이이노엔은 중국 샤인드바이오사이언스로부터 개발, 상업화 권리를 확보해 국산화된 당뇨약 및 향후 비만 치료제까지 확대할 계획입니다. 특히 이번 신약은 노보노디스크의 삭센다와 동일한 지엘피 원 성분 기반으로 기존 국내 당뇨약 시장에서 사실상 공백 상태였던 주사형 당뇨 치료제의 대안이 될 수 있다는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과거 국내 출시된 삭센다, 빅토자는 가격 및 보험 문제로 거의 사용되지 않고 있었고 위고비, 오젬픽 등도 공급 부족 문제가 이어졌기 때문입니다. 에이치케이이노엔은 당뇨약은 이천이십팔 년, 비만약은 이천삼십 년 시판 허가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국산 지엘피 원 계열 신약 시대를 여는 첫 주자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개발이 성공할 경우 환자들의 치료 접근성을 획기적으로 높이고 장기적으로는 글로벌 경쟁력 확보의 계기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보험사 자본 규제 완화되나 건전성 충격 줄인다. 보험사들의 자본 건전성 지표가 빠르게 악화되자 금융당국이 규제 완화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특히 지급 여력 비율 알비씨의 핵심 지표인 보험부채 시가평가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최종 관찰 만기 확대와 할인율 조정이 주요 대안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현재 보험부채는 이십 년 만기를 기준으로 할인율을 적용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최대 삼십 년으로 확대하는 방안이 확정되었고 이천이십칠 년부터는 매년 일 년씩 추가 확대하는 방식도 금융위가 검토 중입니다. 이 조치가 시행되면 보험사들이 장기 부채의 현재 가치를 낮춰 평가할 수 있게 되어 지급 여력 비율이 자동으로 올라가게 됩니다. 실제 이천이십삼 년 말 생명보험사의 리스크 비율은 이백삼십일 점 사 퍼센트였지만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는 백구십 점 칠 퍼센트로 급락하며 건전성 우려가 커진 상황이죠. 보험업계는 시장 금리 하락에 따른 시가평가 리스크가 과도하다며 규제 변경을 줄곧 요청해왔고 금융당국도 최근 보험사의 자본 부담이 십에서 이십 퍼센트포인트 줄어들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업계 일각에서는 이러한 조치가 일시적 완화에 불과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실적 개선보다 건전성 완화를 통한 눈속임 효과에 불과하다는 비판인데요. 이에 대해 금융위는 규제 완화가 아니라 회계 기준 변화에 따른 불합리 해소 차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결국 금융당국은 장기적으로 새 회계 기준에 부합하면서도 자본 규제의 충격을 줄이는 정교한 조정책을 찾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 건설주 직격탄, 산재, 부동산 규제 겹치며 매도세 심화. 정부가 산업재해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부동산 대출 규제 강화 신호를 내면서 건설 관련 주가가 일제히 급락하고 있습니다. 십삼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이날 에이치디씨현대산업개발은 십일 점 영구 퍼센트 급락하며 이만 사백오십 원에 거래를 마쳤고 지주사인 에이치디씨도 구 점 팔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현대건설 마이너스 삼 점 일팔 퍼센트, 지에스건설 마이너스 이 점 이칠 퍼센트 등 다른 대형 건설주도 줄줄이 하락세를 면치 못했죠. 한 달 기준으로 보면 충격은 더 컸습니다.
에이치디씨현산 마이너스 십삼 점 팔구 퍼센트, 디엘이엔씨 마이너스 십오 점 칠칠 퍼센트, 지에스건설 마이너스 십이 점 칠오 퍼센트 등 주요 건설사들은 십 퍼센트 이상 하락하며 약세장을 면치 못했습니다. 이 같은 낙폭의 배경에는 정부의 규제 강화 예고가 있습니다. 고용부에 따르면 지난해 산업재해 사망자 오백팔십구 명 중 건설업 사망자는 이백칠십육 명으로 전체의 사십칠 퍼센트에 달해 관련 업계 규제가 더욱 강화될 가능성이 높아진 상황입니다. 여기에 육 이칠 부동산 대책에 포함된 피에프 대출 규제도 건설사 투자 심리를 악화시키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신한투자증권은 건설주가 단기적으로는 부진할 것이라며 다만 중장기 관점에선 이익률 회복 여부를 지켜봐야 할 시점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에이아이 모델 일 달러에 씁니다. 미국 정부 공략 나선 빅테크. 미국의 주요 인공지능 에이아이 기업들이 정부 대상 에이아이 시장 선점 경쟁에 본격적으로 돌입했습니다. 오픈 에이아이, 앤스로픽 등이 미국 정부의 자사 에이아이 모델을 연 일 달러에 공급하겠다고 제안하며 단기 수익보다 장기적인 시장 장악력 확대에 방점을 두고 나선 겁니다. 앤스로픽은 십이일 홈페이지를 통해 정부의 에이아이 도입 장벽을 없애겠다며 미 행정부, 사법부, 지자체 등 공공기관의 정부용 클라우드를 연 일 달러에 제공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제안은 불과 일주일 전 오픈에이아이가 제시한 동일한 조건의 제안 직후 이어졌습니다. 에이아이 기업들은 자사 기술을 정부의 저비용으로 공급함으로써 정부 프로젝트의 모델을 표준으로 심어 놓는 전략을 펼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특히 오픈에이아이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아주르, 앤스로픽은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 구글 클라우드 등과 연계된 멀티 클라우드 전략을 강조하며 서비스 안정성까지 확보하겠다고 나섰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행보를 두고 정부 에이아이 시장이 사실상 표준 전쟁의 시작이라고 진단합니다. 단순히 저가에 공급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장기적으로는 에이아이 모델의 학습 및 고도화를 위한 정부 데이터 확보까지 노리는 수순이라는 분석입니다. 실제로 앤서니 머스크로스키 애널리스트는 에이아이 기업들이 정부 에이아이 입찰 기준과 표준을 선점하면 향후 공공기관뿐 아니라 민간 대기업 시장까지도 지배할 수 있는 발판을 얻게 된다고 평가했습니다. 미 칠월 물가 안도 환율 급락, 금리 인하 기대 쑥. 미국의 칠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서 원달러 환율이 큰 폭으로 하락했습니다. 십삼 일 서울 외환중개에 따르면 이날 오후 세 시 삼십 분 기준 원달러 환율은 천삼백팔십일 점 칠영 원, 전날보다 팔 점 이 원 하락한 수치입니다. 미국 물가 부담이 완화되자 연방준비제도의 구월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급부상한 건데요. 달러화는 주요국 통화 대비 약세 흐름을 나타내며 외환시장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한지영 키움증권 연구원은 이번 물가 지표는 에프이디가 우려하던 인플레이션 불안을 어느 정도 진정시킨 결과라며 이르면 구월 인하 시점까지 시장에서 논의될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민지희 미래에셋증권 연구원도 고용 지표만 예상보다 낮게 나오면 에프이디가 인하로 돌아설 가능성이 더 커질 것이라고 전망했죠. 실제 미국 노동통계국 발표에 따르면 칠월 씨피아이는 전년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해 시장 예상치 이 점 팔 퍼센트보다 소폭 낮은 수준에 그쳤습니다.
이로 인해 미국 국채금리도 전날보다 소폭 하락하며 국내 단기채 시장도 반응을 보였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제 시장의 관심이 구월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금리 인하가 현실화될지에 쏠릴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구글 에이아이 검색 스타트업 퍼플렉시티 인수 제안. 가격은 무려 사십팔조 원. 미국 에이아이 검색 스타트업 퍼플렉시티가 삼백사십오억 달러, 약 사십팔조 원의 가격을 제시하며 구글에 인수하겠다는 제안을 공식 전달했습니다. 이 시점이 중요한 이유? 바로 미국 법무부가 구글 검색 독점 여부에 대한 판단을 앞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퍼플렉시티는 구글에 인수돼도 경쟁을 저해하지 않게 독립 운영하겠다는 조건도 내걸었습니다. 퍼플렉시티는 요즘 에이아이 기반 검색 시장의 뜨거운 감자죠. 시가총액만 백팔십억 달러로 최근 일 년 새 두 배 이상 상승. 구글 점유율 구십 퍼센트에 도전하는 유력한 경쟁자입니다. 피차이 구글 씨이오는 유럽 디지털 시장법보다 미국의 규제가 더 강력하다며 지금 같은 규제라면 앞으로 삼십 년간의 혁신조차도 힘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제안, 구글의 반독점 리스크를 피하기 위한 포석일까요? 에이아이 검색 전쟁 다음 주자가 누구일지 주목됩니다. 현대차 이천이십육 년형 에스유브이 가격 인상, 산타페, 투싼 다 오른다. 현대차가 이천이십육 년형 산타페, 투싼, 그랜저 등 주요 에스유브이의 가격을 전년 대비 최대 삼 점 삼 퍼센트 인상했습니다. 대표적으로 산타페 익스클루시브 삼천오백사십육만 원에서 삼천육백육십이만 원, 투싼 모던 이천칠백칠십일만 원에서 이천팔백사십팔만 원, 그랜저 프리미엄도 삼천팔백칠십오만 원으로 인상됐습니다. 업계는 이번 가격 인상이 물가 상승과 미국 수입차 관세 부담까지 반영한 결과라고 분석했습니다. 한편 아이오닉 파이브 등 전기차 공장 일부는 오 일간 휴무에 들어갔는데요. 이는 판매 부진과 관세 이슈로 인한 감산 조치로 해석됩니다. 자동차 업계 공급보다 비용 압박에 더 민감해진 모습, 앞으로 차량 가격 추가 인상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미국 구월 금리 인하 구십사 퍼센트 확률, 연내 두 번 내릴 수도. 미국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둔화되며 구월 연방준비제도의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이 급부상했습니다. 칠월 씨피아이는 전년 대비 이 점 칠 퍼센트, 근원물가는 삼 점 삼 퍼센트로 예상치를 밑돌았습니다. 시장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미국 씨엠이에 따르면 구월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확률은 구십사 점 사 퍼센트, 십이월엔 기준금리 사 퍼센트 이하 확률이 구십일 점 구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전문가들은 관세 우려에도 인플레가 안정된 것으로 해석했고, 베센트 등 트럼프 진영 인사들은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는 내려야 한다며 에프이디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연내 한 차례 인하로 끝나지 않고 최대 두 차례 인하 가능성까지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물가 안정 흐름이 지속된다면 강달러 완화, 신흥국 투자 심리 회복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리치스푼이었습니다. 내일 아침에도 경제 이슈를 빠르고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으로 내일도 함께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